네, 안녕하세요. 진기루T 정재웅입니다. 남는 시간 활용해서 간단하게 좀 찍어본 영상인데요. 비버 챌린지를 지금 진행하시는 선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버 챌린지 진행한 학교 많을 텐데요. 저는 이런 간단하게 학생들의 학번과 이름을 입력하면은 비버 챌린지 응시 아이디, 코드하고 비밀번호를 바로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웹페이지를 하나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응시 코드를 받으면 이게 샘플인데요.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거는 없고 보통 이렇게만 있는데 여기에다가 학번 이름을 붙여서 나눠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예상을 해봤을 때 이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긴 종이로 나눠주면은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 첫 번째로 학생들에게 나눠주는 그 작업이 굉장히 좀 번거롭고요. 두 번째로 아이들이 이 응시 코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받았을 때 그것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 되는데 꽤 길다 보니까 입력을 실수하는 경우도 꽤 많이 생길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를 나눠주는 거 말고 사실 그냥 보여주고 본인 거 검색해서 컨트롤 F로 이렇게 검색해서 웹페이지 그 스프레드시트에서 찾아서 해라 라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보안적으로 저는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방법보다는 이렇게 본인의 학번하고 그다음에 이름을 입력하면은 이렇게 응시 코드와 비밀번호가 나오는 걸로 세팅을 해놨고요. 비버 챌린지 접속하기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도전하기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응시 코드 복사하기 누르면은 여기 이렇게 바로 붙여 넣을 수 있고 비밀번호도 복사해서 붙여 넣을 수 있게 해서 간단하게 로그인이 구현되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간단한 웹페이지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도 같이 한번 만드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비브라스 코드라고 하는 요 폴더를 폴더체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폴더를 폴더체로 받아서 활용을 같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메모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메모장을 좀 실행을 하고요. 메모장을 실행을 해서 요 HTML 문서로 되어 있는 이 파일을 메모장에서 이렇게 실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템플릿을 좀 수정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을 제가 그냥 이렇게 공란으로 좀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예를 들어서 뭐 가나다 중학교, 비버중학교로 할까요? 비버중학교, 비버중학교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만 건드리면은 웹페이지 만드는 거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 이 형식 그대로 응시 코드 받은 내용을 여기다가 계속 밑에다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응시 코드를 이 형식으로 또 추가하려면 힘들기 때문에 제가 함수를 미리 짜서 엑셀에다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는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요런 함수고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왼쪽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이런 형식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학번 이름은 실제 응시코드 파일에는 학번 이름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열을 두 개 추가해서 학번 이름 추가한 다음에 이 함수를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쭉 내리면 적용이 되겠죠. handler를 이렇게 쭉 적용시켜서 내린 다음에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를 해주십니다. 컨트롤 C 누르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 샘플은 뭐 그냥 두셔도 됩니다. 어차피. 근데 만약에 1111이라는 학번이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게 좋겠네요. 네, 샘플이니까. 자, 이렇게 하고 엔터 누른 다음에 컨트롤 V 해서 붙여 넣습니다. 이 부분이 앞부분이 이렇게 탭이 들어가는 게 깔끔하겠지만 동작상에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웹페이지가 간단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뭐 좀 수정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바꾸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시를 2901이 아니라 뭐 3101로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39, 뭐 99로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도 제 이름이기 때문에 뭐 여기다가 뭐 비버왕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그럼 이 부분을 바꾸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바꾸면은 어느 게 바뀌어지냐면 여기 이렇게 예시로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바뀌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버 챌린지 접속하기 뭐 이런 버튼도 버튼명을 바꾸고 싶으시면은 얼마든지 이 부분을 바꾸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 부분들도 이렇게 한글 되어 있는 부분들 있죠. 비밀번호 복사하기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응시 코드 복사하기라든지, 사실 응시 코드가 아니고 여기 보면은 아이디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응시 코드, 그러니까 아이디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한두 명 정도 있었는데 보통은 그냥 사실 센스 있게 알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응시 코드를 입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방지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아이디 이런 식으로 뭐 추가해주는 것도 괜찮겠죠. 어차피 이 부분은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은 이 자바스크립트라고 하죠. 자바스크립트 동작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표시만 해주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고 저장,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웹페이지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지 일단 보기 위해서 그냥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면 이렇게 비버중학교라고 아까 입력했던 것들, 3999, 비버왕 이런 것들 다 나오죠. 자, 여기에다가 제가 1101이었나?
네. 자, 이런 식으로 그 이름 학번이 틀리면은 이렇게 해당하는 정보가 없다라는 그 팝업도 알림으로 나옵니다. 2101이었네. 2101 가가가. 자, 이거 입력해 볼게요. 그러면 요 코드가 나온다는 거죠. 2101 가가 이렇게 하면은 검색 나오고요. 굳이 검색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엔터로도 가능하도록 구현해놨어요. 나나나 한 다음에 엔터 누르면 이렇게 바뀌도록 구현을 해놨고요. 응시코드 복사하기, 요 아이디 부분 추가됐죠? 응시코드 복사하기 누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복사가 되고, 비밀번호 복사하기 하면 여기 이렇게 비밀번호 복사했다고 나오고 이렇게 깔끔하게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종이로 아날로그로 나눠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디지털화해서 이 웹페이지를 만들어가지고 이 페이지만 배포를 잘 해주면 학생들이 쉽게 비버 챌린지를 즐길 수 있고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웹페이지로 이제 호스팅한다고 하죠. 예, 웹페이지 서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트리파이라고 하는 이 서비스를 쓸 건데요. 여기 웹페이지 주소에다가 네트리파이 영어로 입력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확대시켜서 보여드릴 테니까 천천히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NET, 그 다음에 LIFI, 네트리파이. 자, 입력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들어가셔서 sign up을, 그러니까 이 계정이 없으시면은 sign up을 눌러 주시면 되고요. Sign up을 누르시면 저는 지금 가입을 하고 있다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냅둔 건데 다른 걸로 좀 보여드리면 네트리파이 처음 들어가서 이렇게 누르시고 sign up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GitHub, GitLab, Bitbucket 이라는 요 세 가지 그 서비스의 계정으로 가입할 수 있는 쉬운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서비스의 계정이 없다 그러면 이메일로 가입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이메일 주소 이렇게 보내고 sign up을 누르면은 해당 이메일로 그 인증 링크가 담긴 메일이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인증 링크를 누르면은 비로소 이 화면이 뜨는 거예요. 네, 지금 딱 이 화면. 자, 여기서 이제 네트리파이라는 걸 가지고 실제 서비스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건데, 뭐 school, personal site, 그다음에 teacher, continue to deploy 하면은 이렇게까지는 나왔습니다. 예, 여기까지는 들어가야 되는 것 같고요. Skip this step. 네, 지금은 이 부분 건너뛰겠다. 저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딱 여기까지가 지금 오셨을 거예요. 예, 여기까지 오면은 반은 성공한 거고요. 지금 보면은 or deploy manually, 수동으로 배포하겠다라고 지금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만든 그 웹페이지를 배포를 하게 될 겁니다. 배포 어떻게 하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 네트리파이 관련된 연수를 했을 때마다 항상 이 문제가 발생을 해서 여기를 강조를 합니다만 얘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지금 다시 보여드리면 이 index 파일을 가지고 이 네트리파이에 배포를 하는 게 아니고요. 바탕화면으로 가면 저는 지금 이 비브라스 코드라고 하는 이 폴더 안에 index 파일이 지금 잡혀 있거든요. index.html. 이 파일을 여기다가 드래그 하는 게 아니라 폴더를 드래그 하는 겁니다. 중요합니다. 다시 이 파일을 여기다 드래그 하는 것이 아니고 폴더를 폴더채로 드래그 하는 겁니다. 자, 폴더채로 드래그를 해볼게요. 이렇게 폴더채로 드래그 하면 이렇게, 자, 새로 고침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배포가 성공했다. 그리고 너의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다. 세팅을 이렇게 했고 첫 번째 사이트가 올라왔네요. 이렇게 합니다. 자, 나머지 뭐 Get Started 눌러서 이 사이트에 대한 전반적인 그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사이트가 이렇게 수동으로 배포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이 사이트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 사이트 들어가면 지금 이 사이트에 대한 개괄적인 그 정보가 나오죠. 이 개괄적인 정보 나오는데, 자, 학생들에게 이 주소 치라고 하면 당연히 못 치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일단은 이 주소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은 비버중학교. 그러니까 지금 이 주소만 가지고 있으면은 누구나 인터넷이 연결된 환경에서 모바일이든 노트북이든 컴퓨터든 어디서든 이 주소만으로 접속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주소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거 주소 복사해서 보통은 이제 첫 번째 하는 방법은, 아이고, 네, 요런 그 링크 압축, 그 뭐야, 단축, 링크 단축 사이트를 활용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customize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 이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조금 학교의 어떤 특성을 좀 살려서 이 주소를 좀 뭔가 이렇게 정체성을 살리고 싶다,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Site Configuration을 누르면은 이 사이트에 대한 세부적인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Change Site Name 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Change Site Name 누르시고 이 부분을 바꾸면은 여기에 적용이 돼서 실제 주소로 바뀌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동화중학교의 이름을 넣어서 동화 비브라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미 이거를 해놨기 때문에 세이브 누르면은 예, 이미 사용 중이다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주의하셔가지고 선생님들께서 선생님들만의 주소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비브라스.
테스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비브라스 테스트 한 다음에 save 누르면은 이제 이 주소는 바뀐 겁니다. 이 주소는 바뀐 겁니다. 이제 이 주소는 제 겁니다. 자, 이 주소를 가지고 비브라스 테스트 netrify.app이라고 하는 주소를 가지고 아무 데서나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접속을 이렇게 시도를 하면은 제가 만든 사이트를 저도 접속을 하고 학생들도 접속을 할 수 있고 누구나 접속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112101이었죠. 2101 다가가 하면은 이렇게 이쁘게 응시 코드와 비밀번호가 뜨게 되고요. 복사도 굉장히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속하기 눌러가지고 누구나 쉽게 비버 챌린지를 도전할 수 있도록 잘 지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웹페이지 만들어 보는 영상이었고요. 네, 많은 선생님들께 꼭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